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멤버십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살기 좋은 곳 강화도, 살고 싶은 곳 강화도 대지 백칠 평이 매물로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이 물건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남들이 보면은 눈에 살짝 안 띄일 수도 있지만 깊이 살펴보면은 아주 좋은 곳이 될 수도 있고 이것만 딱 하나만 해결하면은 좋은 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다만 여기에 개설되어 있지 않는 도로를 내가 거기에 낼 수만 있다 그러면 금상첨화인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합니다. 자, 위치 볼게요. 여러분 강화도 하면은 많이 여행을 가시죠. 위치가 어디냐 그러면 강화도면 여기 강화도 입구에 있는 길상면에 있는 곳이에요. 자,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남쪽이니까 남쪽 바다를 끼고 있는 바닷가 바로 인근에 있는 땅인데요. 여기는 지금 road view로 보니까 갯벌 바닷가입니다. 갯벌 바닷가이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바로 이 필지 여기에 있는 곳입니다. 인근에 민박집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어, 식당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강 여기만 제가 갈 수 있는 곳, 여기까지는 지금 road view를 확인할 수가 없고 여기 진입로 입구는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큰 이 차선 왕복 도로를 어, 끼고 있는, 끼고 일이 들어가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쯤 어디쯤에 있는 땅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있는 곳이 여기 곳이, 여기가요. 본 물건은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안 도로를 따라서 쭉쭉 가보게 되면 이렇게 왼쪽에는 바다, 오른쪽에는 식당들이 있는 그런 한적한 바닷가 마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요. 이쪽을 닫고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를 좀 확대를 해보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와서요. 이렇게 들어와서 도로가 이렇게 지금 가 있죠. 그런데 여기 앞에 지금 뭔가 건물이 하나 있고 이쪽 건물은 지금 이렇게 부지가 진입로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정평가서에 있는 사진은 지금 이렇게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진을 찍은 것 같고 더 정확한 것은 현장 가봐야 되겠지만 여기 이 부분도 지금 도로로 나 있는 부분입니다. 도로로 나 있는데 도로가 아직 개설되지 않았다라고 감정평가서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정평가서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어떻게 표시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에 있는 대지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삼백오십사 제곱미터 백칠 평이 되겠습니다. 감정 가격은요, 구천사백십육만 사천 원. 지금 이게 평당 대략 팔십팔만 원꼴로 감정평가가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강화도의 그 길상면 그 인근의 토지의 감정, 토지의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미리 체크를 해 보셔야 되겠죠. 자, 우리가 저기 아랫지방의 싼 땅만 보다가 갑자기 노 비싼 땅을 보니까 여러분들 살짝 뒷걸음 쳐지지 않으시나요? 그렇지만 강화도는 여러분들이 많이 가고 싶어 하는 그런 곳 중에 하나이기도 해서 제가 추천을 하니까 비교 분석, 아랫지방하고 윗지방하고 비교 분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특이사항이 뭐라고 적어져 있는지 보겠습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강화군 길상면의 장흥 제이 저수지 남동측 인근에 있다고 합니다. 주변에 농가주택 및 펜션, 농경지 등이 혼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본건까지 소형 차량이 출입, 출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본건 동측으로 로폭 약 오, 육 미터 미개설 도로에 접해 있다 그래요. 자, 지적도상 도로는 오, 육 미터가 있는데 아까 땅이 여기 여기 있었고 여기 이렇게 도로가 있었고 여기에 접해진 도로, 이 도로가 여러분 오, 육 미터 도로의 실질적인 지적도상의 도로가 있는데 지금 개설은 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나중에 그러니까 여기 뭔가 도로를 내는 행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만 멀지 않는 곳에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어, 관할 군청에 얘기를 해서 한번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가축 사육 제한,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자, 그리고 지적도를 한번 볼까요? 자, 지적 및 개항도를 보면은 지금 현재 도로 개설은 이렇게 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 이 부분이 지금 개설이 되어 있지 않다 그랬고, 여기에 이 폭이 오, 육 미터 폭이니까 여러분 이게 작은 폭 도로가 아니죠. 그런데 지금 현재 어, 이쪽으로 이렇게 지금 진입로가 하고 있는 것 같고, 아까 사진은 이렇게 찍은 것 같습니다. 사진. 조금 이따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창고가 하나 있었고요. 여기 앞에도 이렇게 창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다시 밑으로 내려가 볼까요? 자, 여기 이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땅은 이 땅인데 여기서 이렇게 찍은 거죠. 근데 주변에 뭔가 시설이 없고 어느 쪽에서 찍은 건지 표시가 안 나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 보면 이렇게 창고가 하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진입을 해서 이쪽에서 아까 찍은 게 아닌가라는 추측만 해볼 뿐인 거죠. 자, 다시 여기서 이렇게 찍었으면 여기 왼쪽에 창고가 보이는 건지, 어, 화면, 화면에 있는 사진을 가지고 가서 현장에 가서 보시면 어떻게 사진 찍어서 이렇게 도로가 갈 수 있는 건지 이렇게 가야 되는 건지 가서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진을 여러분들 아직 조금 덜 보셨나요? 잠깐만요. 어, 감정평가서상의 사진인데 여기는 지금 진입로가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돌아서 여기 들어간다는 뜻인데 입구에 지금 펜션이 있는 것 같고요. 다 다시요. 여기 아까 입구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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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현장 가보시면 금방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여러분 공, 공부 삼아 여행 삼아 현장을 한번 답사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살고 싶은 강화도 대지 백칠 평에 대해서 바로 이 땅인데요. 어, 다시 토지 등기를 보겠습니다. 어, 이 토지 등기는 지금 현재, 어, 대지 삼백오십사 제곱미터 약 백칠 평이고요. 오분의 일 지분씩 다섯 명의 지분권자가 있긴 하지만 통으로 매각하니까 일괄 매각입니다. 나머지 압류나 근저당 같은 것은 전부 다 말소되고요. 총 일곱 건 말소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적도를 보면은 이와 같이 도로가 있는데 지금 현재 이 도로는 미개설됐고 여기까지만 개설이 된 상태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필지를 도로로 쓰고 있는지 현장 가서 보시라 이 말이죠. 이 나머지 뒤에 임야처럼 이 보이는 이 땅들 지금 이미 어, 어, 저기 분할이 돼 있죠. 나중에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가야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대지라고 돼 있지만 이 필지, 이 필지 토지 소유주 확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삼백오십사 제곱미터 이 땅이니까 이것만 잘 해결하면 아주 매력적인 토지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요. 위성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도로가 있고요. 여기는 미개설된 도로가 있고요. 여기를 곧바로 할 수 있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전문가와 상의해서 이거 바로 건축행위 할 수 있는지 여러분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붙어있는 대지 백칠 평이고요. 다시요. 위성사진하고 지금 지적도하고 겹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지금 도로가 개설되어 있는 사진이고요. 여기 이, 이 필지 있죠. 이 필지는 지금 개설되어 있지 않는 상황인데 이 필지를 이용해서 건축행위를 바로 할 수 있으면 뭐 금상첨화죠. 그죠? 그렇지만 만약에 이 필지를 이용해서 또 건축행위를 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제가 잠시 후에 어떤 방법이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 필지인데 여기에 있는 이 도로는요. 여기에 있는 이 땅은요. 이 여기 이 지자체 관련 법규를 보니까 건축 시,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토지 소유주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어, 도로를 인정받을 수 있는 근거가 있다고 하는데, 그 근거는 바로 사실상 주민이 이용하고 있는 통로를 도로로 인정하여 건축 허가하였으나 도로로 지정한 근거가 없는 통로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까 제가 토지 소유주 확인해 봐라고 어, 표시해준 그 도로 대지 부분 있죠. 그 부분이 어, 어떤 건축, 그 땅을 이용해서 어떤 건축 허가가 이루어졌는지 여러분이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안 된다고 했을 때는 바로 여, 어떤 여기 이 땅, 여기 이, 이 지적도에 있는 이 필지를 이용해서 바로 건축행위 할 수 있는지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면 바로 답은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그 근거를 관계로 여러분들이 해서 한번 공부 차원에서 접근해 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땅은요, 그냥 절대로 입찰하시면 안 되고 현장 방문해 보시고 전문가와 상의하신 다음에 입찰 여부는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됩니다. 담당 공무원하고 건축 설계사분 두 분 꼭, 어, 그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괜찮은지 아닌지 여러분이 직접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